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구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이분은 물과 피로 오신 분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이 아니라 물과 피로니라. 증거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이시기 때문이라. 이는 하늘에서 증거하시는 이가 세 분이시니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시요 이 세 분은 하나님이시라. 또 땅에서 증거하는 것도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요 이 셋은 하나 안에서 일치하느니라 하였다. 많은 사람들이 삼위일체를 피상적으로 믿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알지만 독생자라는 말부터 잘못하는 경우가 많다. 어떤 변개된 성서들에서는 독생자를 외아들이라고 번역해 놓아서 하나님께서 많은 아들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없고 오직 하나들밖에 없는 식으로 만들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많은 아들들, 즉 천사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을 갖고 계신다. 예수님께서 특별하신 이유는 독생자라는 말에 있다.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태어나셔서 사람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독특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태어나셨다는 증거가 있는가이다. 수많은 종교 교주들이 자기가 다 신의 아들이라고 주장했었고 제왕들도 그렇게 했고 또 신화에도 비슷한 일들이 많은데 성경의 예수 그리스도만 진짜 하나님의 성육신이라는 근거가 무엇인가다. 이것이 성경이 진리고 나머지 인간의 책들은 전부 가짜라는 확실한 근거가 필요한 것이다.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무오한 증거를 제시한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예수께서 고난을 당하신 후 자신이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많은 무오한 증거들로 보여주시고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노라. 무오한이라는 말의 뜻은 오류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것으로 확실하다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의미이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원래의 몸으로 그대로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들이 되신 것은 무한 증거에 속한 것이고 증인들이 확인한 상황이다. 오늘날 법정에서 아무 하자 없이 채택될 수 있는 증거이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죄가 없이 태어나신 것이 확고한 진리이기 때문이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이것이 부활과 휴거를 믿느냐 거부하느냐의 큰 차이가 된다. 어떤 사람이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성육신을 믿는 것인지 알려면 이것을 확인해 보면 안다. 휴거 성도들은 삼위일체에 대하여 희미하게 알면 안 된다. 예수의 보혈에 대해 확실하게 알아야 한다. 머리로만 아는 것은 예수님에 대해 모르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보혈은 입으로만 외치라고 있는 것이 아니고 주의 피를 이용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변화체로 들림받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피는 누구의 피인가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을 이라면 즉시 대답이 나올 것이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그러므로 너희 자신을 조심하고 모든 양떼에게도 그리하라. 아들을 위하여 성령께서는 너희를 감독자들로 세우셨으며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게 하셨느니라 하였다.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의 피이다. 예수님의 피는 예수님의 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피라는 말이다. 거듭나지 않은 교회 신자들이 격렬하게 이 말씀을 거부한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입술로만 고백했었지 믿지 않았다는 것이다. 입 서비스로 끝나는 것이 되는 것이다. 사람에게 하는 말도 그렇게 하지 않으려니와 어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입술의 고백으로 입술의 서비스로 고백을 할 수 있다는 말인가다. 통탄할 일이다. 가르치는 목회자나 듣는 교인들이 다 같이 도찐개찐이라고 보면 된다. 예수님께서는 처녀 마리아의 태에 성령을 통해 잉태되셨는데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이 진리를 뚫고 들어와 믿지 않고 지나쳐 지나간다. 그렇다더라 하고 넘어간다. 그렇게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씨를 운반하셔서 마리아의 태에 잉태케 하셨는데 하나님의 씨에 하나님의 피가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육신을 빌려서 사람으로 태어나셨지만 그분의 피는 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증거가 확실하다. 마리아의 피나 요셉의 피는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다. 그래서 주님은 공사역 기간에 가족들과 거리를 두셨고 마리아를 여인이라 부르셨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안 믿으면 곤란하기 때문이다. 변개된 성서들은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라고 표현해 놓아서 이 점을 변개시켰다. 예수 해방신학, 철학자, 예수 사회개혁, 예수 같은 것을 믿겠다고 한다. 예수님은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지만 그분의 피는 하나님의 피였고 그분의 하신 일은 하나님의 피를 인간의 몸을 통해 흘려서 아담의 죄성을 받은 썩은 피가 흐르고 있는 죄인들을 값없이 깨끗하게 해주시는 데 있는 것이다. 예수님의 피가 뭐 그리 중요하길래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이걸 전혀 모르고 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을 그렇게 강조하는지 이해를 하지 못한다. 피란 항상 꺼림직하고 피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나 자신의 피 안에는 아담에게서 이어진 죄의 줄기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피가 없으면 오 분도 못 사는데 불구하고 살가죽 밑에서 흐르는 이 피를 직접 보면 누구든지 싫어할 것이다. 자기 피일지라도 그 피를 보기 좋아하는 사람이 사타니즘에 빠진 마녀나 영매가 아니고서야 있겠는가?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 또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피로 만드시어 온 지면에 살게 하시고 미리 계획하신 시기와 그들이 거주하는 경계를 정하셨으니 하였다.
지구상에는 셈, 함, 야벳의 세 인종으로부터 시작된 가지각색의 피부색과 특징을 가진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흑인의 피 속에도 인디언의 피 속에도 한국 사람의 피 속에도 똑같이 흐르는 것이 있으니 아담과 똑같은 죄의 혈질이 운반된 혈통이라는 것이다. 인류의 공통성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피인데 다른 것은 바뀔 수 있어도 피는 바뀌지 않는다. 인류가 한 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사람은 누구나 죄인이라는 것이 있으니 아담과 똑같은 죄의 형질이 운반된 혈통이라는 것이다. 인류의 공통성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피인데 다른 것은 바뀔 수 있어도 피는 바뀌지 않는다. 인류가 아담의 한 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사람은 누구나 죄인이라는 것이 그 피 때문이라는 것도 알 것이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한 번 성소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느니라. 하나님의 피는 영원한 피다. 이것은 당연한 논리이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썩은 피를 가지셨을 리 없기 때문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피를 가지셨다는 것에 의문을 가질 필요는 없다. 하나님의 피는 영원한 구속을 가져오는데 구속이란 죄를 완전히 지워버리는 것을 말한다. 단순히 용서해 준다는 차원이 아니다. 그것은 구약에서 동물 제사의 피 흘림으로 죄들을 용서해 주신다는 것과 사해 준다 할 때 해당되는 용어다. 십자가에서 흘린 그 피는 죄를 용서하신 것을 넘어서 제거해버리는 것이다. 라는 것이다. 한 번 지은 죄가 어떻게 제거될 수 있는가? 그냥 용서만 해주신 거 아닌가? 어, 그것을 칭의라고 오인하는 어리석은 사람들도 있다. 이런 자들은 영원한 용서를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진노 아래 있다고 생각하며 떨고 산다. 구속이란 죄들을 제거했다, 없애버렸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내가 내 자신 안에 갖고 있던 모든 죄들이 어디로 간단 말인가다. 바로 갈보리 십자가로 빨려 들어간다는 것이다. 그리고 주님의 몸에 담겨진 그 죄들은 죽으심과 함께 지옥에 던져졌다. 주님께서 거기서 죄들을 처리하셨기 때문이다. 거듭난 사람이 자신의 죄를 다시 자기 것으로 주장하려면 지옥문을 열고 음부로 내려가서 찾아야 한다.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죽으면 심판받아 지옥에 던져진 모든 세상 죄들 중에 자신이 한 부분으로서 포함되어진 죄 자체 죄인이라는 것은 곧 죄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죄덩어리로서 심판을 받는 것이다. 거듭나지 못하고 인생이 끝난 사람은 십자가에서 심판받고 지옥으로 내려간 그 세상 죄들과 한 덩어리가 되어서 그 혼이 지옥으로 내려가는 것이다. 이렇게 십자가에서 죄를 넘겨버렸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으로 죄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죄를 처리하는 줄 안다. 나 자신이 십자가에 달린 것은 나 자신의 죄를 스스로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죄와는 상관없는 이 속사람과 별개로 겉사람인 죄의 몸이 심판받도록 두는 것이다. 나 자신의 영원한 혼에서 죄가 완전히 제거되어서 성령 안에 있게 되었으니 겉사람은 여전히 죄인으로 태어난 그대로이기 때문이다. 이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똑같은 형상으로 부활, 휴거될 때가 오기 전에는 십자가에 못 박아서 그대로 죽도록 내버려 두어야 한다. 이 육신은 그렇게 죽어 있어야 하고 새 몸을 입으면 그때부터는 부활하신 주님처럼 자유롭게 사는 것이다. 요한일서 오 장 십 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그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관하여 주신 증거들 믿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여기서 말씀하는 아들에 관하여 주신 증거가 주님이 하늘에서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이셨고 땅에서는 성령과 물과 피라는 사실이다. 피가 아버지의 대응이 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주님께서 성육신하셨고 아담의 혈통이 아니라는 것을 말한다. 예수님이 흘린 피는 하나님의 피로서 죄들의 완전한 구속 제거를 이루었다. 이 사실을 사람에게는 죄가 제거된 것이고 그는 다시는 지옥에 가지 않는다는 것이다. 사람이 만든 철학과 종교와 과학은 이 말씀을 끊임없이 공격하고 제거하는데 목적이 맞춰져 있다. 의심하는 사람들은 더 지식적이고 현명한 채 하며 믿음을 뒤엎는 일을 인간의 학문과 지식을 가지고 연구라는 헛소리로 포장하는 것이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이다. 예수님이 죄들을 제거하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었고 그 피로 죄들을 제거받았으면 끝이다. 영생은 주신 것이고 우리가 영생을 다시 반납하는 일은 없다는 것이다. 주님은 우리 죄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지옥까지 한번 내려가셨고 그렇게 하실 일이 없다는 것이다. 로마서 십 장 칠 절 또한 누가 깊은 곳으로 내려갈 것인가 하지 말라. 그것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하나님의 음성과 사단의 음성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면 믿음에 파산을 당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데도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주장하면서 어떤 절대성을 부여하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에 귀를 열고 잘 들어서 분별하여야 한다. 자신이 직접 주님의 음성을 대화로 들을 수 있다. 하나님의 음성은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지금 현대에도 이 시대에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의 음성은 자신에게 평안을 주고 쉼을 준다. 협박하거나 두려움을 주지 않는다. 수치심과 죄책감도 주지 않는다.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적절성을 배우게 되면 자신이 마귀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너무나 귀한 것이지만 동시에 마귀의 함정에 빠질 수 있으니 매우 조심해야 한다. 지금 이 시대에 예수 메시지 말씀을 받아서 기록하는 나의 사랑하는 신부도 나의 음성을 들은 지가 아주 오래되었다. 그러나 나의 여종은 오래전부터 말씀을 해주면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성경에다 메모를 하곤 했다. 그러나 늘 나의 말씀해 주는 소리에 그는 익숙해졌고 지금은 말씀을 불러주면 잘 알아듣고 기록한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다. 오랜 세월 훈련이다. 이제는 나의 신부와 나는 대화로 서로 이야기를 나눈다. 많은 연단 속에서 다져진 훈련 속에서 정금이 나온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은 사탄 마귀는 절대로 흉내내지 못한다. 하나님의 음성은 절대 주권 절대성이다. 나의 여종이 잘 알고 있다. 전의 음성이나 지금 음성이 똑같다는 것을 말이다. 마귀의 음성에 대해 반드시 알아야 한다. 우울증이 있는 자들이나 불안에 시달리고 두려움에 시달리는 자들 중에 환청이라는 것에 시달리고 있다. 그러므로 오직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자가 되어야 하고 말씀의 반석 위에 자신이 세워져야 한다. 십자가에서 나 자신이 죽고 주님이 주인된 자는 마귀의 음성이 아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자는 그 심령 깊은 곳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지만 그렇지 않은 자는 귀로 듣는다. 마귀는 사람의 귀를 붙잡고 있다. 생각을 붙잡고 있다. 즉 머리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다. 그래서 자신이 듣고 믿음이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해 잘못 듣도록 하는 것이 마귀의 계략이다. 자신이 너무 노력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한다면 이렇게 마귀의 함정에 빠질 수 있다. 마귀의 음성은 달콤하거나 위로를 주는 척하며 유혹적이거나 협박을 하거나 비합리적인 것을 요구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 알아야 하고 배워야 한다. 나 자신의 음성이 있다. 귀와 머리의 생각인 혼의 생각이다. 나 자신이 어떤 것을 간절히 원하고 있을 때 기도를 하거나 말씀을 읽을 때 자칫 잘못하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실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자들은 자신의 주장하는 것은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권면해주면 듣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라고 착각하여 가르치려고 한다. 자신의 의가 강한 자이다. 영이 혼을 지배하여 가는 자는 자신의 주장을 내세우지 않는다. 항상 자신을 낮춘다. 하나님 말씀이 자신의 마음에 평강을 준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순종할 경우이지 만일 불순종하려고 하면 하나님과 큰 갈등을 느끼고 평강이 사라질 수도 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승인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합리화하면서 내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을 때가 너무 많다. 이것은 주관적이라 신빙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지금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이 정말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인가를 잘 분별하여 들어야 한다. 그러므로 먼저는 회개를 충분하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빈 그릇은 자신이 세상에 대해 또 머리로 알고 들었던 지식을 완전하게 버리는 것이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주님이 주인이시고 전부라는 것이 자신의 마음 심령 속에 채워져야 한다. 자신의 마음과 생각이 가득한 자는 잘못하면 사탄의 음성에 속을 수 있다. 아직 어린 성도는 먼저는 말씀에 더 깊숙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 하시는 길과 접근하여 진리의 방법을 터득한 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다. 그러므로 음성에 먼저 치우치기보다 자신에게 사랑과 긍휼이 있는가, 나보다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자신을 먼저 살펴보아야 한다. 자신에게도 없는 것을 남에게 줄 수 있겠는가다. 자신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채워지면 남에게 그 사랑을 줄 수 있고 영혼 사랑과 섬김의 사랑이 향기로 나와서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누구나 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무엇인가 기대하고 온다. 그것은 자신은 알 수 없지만 무엇인가 공허하기 때문이고 마음이 허하기 때문에 올 것이다. 자신은 매일매일의 생활이 지쳐있지만 교회에 가면 그 허하고 지친 마음을 채워주리라고 믿으며 온다. 그러나 교회에서 그러한 역할을 제대로 잘하지 못하고 있다. 지금은 휴거냐 심판이냐 하는 때이고 세상은 어둠이 덮어 캄캄한 때이다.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을 잘 만나야 자신의 영혼육이 사는 것이다. 지금은 목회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로 채워지고 공중재림 휴거의 복음으로 가득 채워진 종을 만나면 소망이 생기고 기쁨이 생긴다. 그러나 그 역할을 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심히 통탄할 일이다. 그것은 바로 목회자의 영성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다. 목회자가 입을 열면 항상 성도들을 채워줄 수 있는 생수의 말씀이 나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목회자도 항상 채워 있어야 하고 그래서 성도들을 채워줄 수 있어야 한다. 자신에게 채워진 것이 없는데 누구에게 무엇을 줄 수 있겠는가다. 목회자는 성도들을 먹이는 입장이지만 머리와 지식으로는 채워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는 목회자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와 말씀으로 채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고 기름 부음으로 채워져서 성도들의 영의 양식을 먹도록 채워주는 것이 목회자이다. 성도들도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려서 충만하게 채워져야 한다. 목회자도 이제는 말씀과 천국의 것으로 성령 충만하게 채워져야 한다. 목회자가 아무리 말씀이 좋아도 기름 부음이 없고 성령 충만이 없으면 그것 또한 허공을 치는 빈 설교같이 느껴진다. 설교는 자신 속에 내적인 영이 체험을 받는 것이다. 교회에 온다는 것 자체는 이미 은혜를 받고 체험을 받기 위해서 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교회에 온다는 것이 여간 중요하고 귀한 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왔는데 빈 마음으로 돌아가게 하는 교회, 빈손으로 돌아가는 교회와 목회자가 구십 퍼센트가 된다는 것이다.
그것은 목회자 자신이 무릎을 꿇지 않는 첫째 문제이며 이 세대가 위험하게 돌아가는데도 시대의 징조에 관심이 없고 자신의 왕국과 탐욕에 눈이 멀어 있기 때문에 오는 큰 문제다. 휴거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세상 일에 바쁘다가 갑자기 강단에 섰기 때문이다. 휴거를 안다면 전하고 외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오는 신선하고도 신성한 기름 부음을 받지 못하며 하나님의 교통과 교제와 친밀함이 단절된 상태이다. 설교자가 먼저 말씀에 감동을 받아야 성도들에게 감동을 주는 말씀으로 채워줄 수 있다. 목회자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은 자신의 영성을 계속 하늘 천국의 것으로 채우고 성도들에게 흘러갈 수 있는 영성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다. 목회자 자신이 영적 힘이 없는데 어떻게 성도들을 힘을 주고 천국의 소망을 주며 어떻게 은혜를 끼치겠는가다. 자신이 기도하지 않고 준비한 설교가 어떻게 능력이 나타나겠는가다. 목회자가 강단에 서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주님께 붙들려야 하는 것이다. 목회자가 이러한 성령의 기름 부음 속에서 붙잡혀 말씀이 나간다면 성도들에게 충만함이 함께 전이되고 은혜와 감사의 예배가 될 것이다. 목회자나 성도들이나 문제가 되는 것이 매일매일 신성하고 기름 부음으로 체험을 받느냐이다. 주기도문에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였다. 일용할 양식은 영적 말씀이다. 주기도문 중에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과 신부들은 삶이 기도라고 한 것에 대하여 깊이 알아야 한다. 일용할 양식이란 대목이 근본적으로 크리스천들이 살아가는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힘이기 때문이다. 기본적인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구한다면 다른 것도 힘을 잃어버린다. 매일 먹어야 할 성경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늘 먹고 마셔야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다. 주님은 게으른 자를 아주 싫어하신다. 기도와 말씀으로 배고파야 하는데 정보로 목마르고 배고파하면서 정보를 따라다니며 이것저것을 찾고 찾는다. 상대가 은혜 받은 것이 자신의 은혜는 아니다. 주님과 나 자신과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배고픔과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은 중요한 핵심인 말씀이다. 부산물을 붙잡고 가는 것은 위험한 것이다. 가장 기본적인 것을 놓치고 다른 화려한 것들을 붙잡으려고 하면 안 된다. 자신의 영적 건강은 매일의 양식이다. 핵심인 말씀이다. 가장 쉬운 것을 놓치기 때문에 가장 쉬운 방법을 놓치고 찾지 못하며 어렵게 신부단장 휴거 준비하려고 한다. 자신의 하루의 삶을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해야 한다. 휴거는 사랑으로 마라톤이다. 끊임없이 기도와 말씀으로 먹고 마시며 마라톤의 길을 뛰며 달려가는 것이다. 말씀은 만나이다. 광야의 만나를 뿌려주는 것은 주님이시지만 그 만나를 채취하여 오는 것을 나 자신이 해야 한다. 주님은 각 부엌마다 만나를 주시지 않고 광야에 나가서 직접 손으로 만나를 가지고 오도록 하셨다. 그러므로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하지 않고 목마르다 배고프다 하는 자들은 해결할 길이 없다는 것이다. 목마른 자는 생수가 있는 곳으로 나와야 하고 배고픈 자는 만나가 있는 곳으로 나와야 한다.
이것이 자신도 살고 가족, 부모, 형제, 친척, 이웃이 사는 유일한 소망이다. 주님은 마지막 때에 친히 말씀을 불러주셔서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사랑하는 자를 세우시고 기록하게 하시고 계신다. 성경을 중심으로 풍성한 만나를 매일 매순간 주고 계신다. 나와서 예수 메시지 말씀을 자신이 먹고 자신의 생활의 에너지로 영적인 힘으로 삼는 것은 본인이 해야 한다. 그것을 도와주시는 분은 생수이시고 불이시고 기름이시고 바람이 되시는 성령님이시다. 깨어서 공중휴거 준비로 기다려야 한다. 다른 자의 영성도 세워주는 신부들이 되어라. 자신이 힘이 없는데 누가 힘을 얻겠는가다. 자신이 사랑이 없는데 어떻게 사랑을 전할 수 있겠는가다. 자신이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지지 못했는데 누구에게 메시지 말씀을 전할 수 있는가다. 자신이 목마르고 배고프지 않은데 어찌 목마른 자들을 마시게 하겠는가다. 자신이 휴거복음에 확신이 없는데 어떻게 가족, 부모, 권력, 친척, 이웃을 이끌 수 있는가다. 이런 것들이 자신의 매일의 식탁에서 해결된다는 것을 모르고 멀리 가서 정보영에 잡혀 해결하려고 한다는 어리석음을 드러내지 말아야 한다. 주님은 다 보시고 아신다. 바로 자신 앞에 말씀이신 주님이 내 앞에 보시고 계시면서 대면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충만한 기름 부음을 찾아서 파랑새를 찾아 나서는 것이다. 어리석은 짓 하지 마라. 믿음의 대로는 없다. 믿음의 생활도 대신해 줄 사람이 없다. 자신이 찾아서 자신이 먹고 자신이 소화하여 자신이 예루살렘성으로 입성하는 영적인 건강한 군대 장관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추수 열매들을 이끌 특공대이다. 주님 앞에서 얼마나 목마르고 배고픈 자이며 가난한 자라는 것을 자신이 알아야 한다. 자신이 영적으로 파산한 신용불량자라는 것을 얼마나 실감하고 있는지도 알아야 한다. 그것을 아는 자는 복이 있는 자이다. 그러한 자들은 주님을 더 간절하게 찾을 것이다. 영적으로 배고픔을 모르는 자, 목마름을 모르는 자, 자신이 가난한 자임을 모르는 자는 영적인 질병, 암병이 마지막까지 간 자라서 고치고 수술할 수가 없는 자다. 파선한 영적인 문둥병자다. 말씀과 기도에 식욕이 없다는 것은 영적으로 늙어서 심판대 앞에 놓인 시체와 같다. 이 시간 아니 오늘 주님이 오셔서 자신의 모습을 보신다면 무엇라 하실까다. 주님의 빛 속으로 들어가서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위태로운 상태이다. 대한민국 민족과 나라만 평안하다 생각하는 우물안 개구리와 같다. 지구는 하나님의 손안에 있는 것이다. 대환란이 어떤 환란인지 곧 알게 될 것이다. 인간이 하는 쇼는 잠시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세상 어느 곳 하나 없이 거짓말의 철학이 진짜처럼 쇼를 하고 있다. 거짓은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드러날 것이다. 하나님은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것을 한눈에 다 보시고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북한은 끓는 가마솥이 다 기울고 있다. 한국 속담에 쥐가 도망가다 도망갈 곳이 없으면 뒤돌아서서 물어버린다. 전 세계가 북한을 어떻게 요리할까 고심 중에 있다. 요리 재료가 다 준비되면 주방장, 즉 요리사는 요리를 한다. 전쟁도 주님 안에 속해 있다. 다 왔으니 깨어 자신을 강하게 살펴야 한다. 아멘.